아, 선생님 계속 뭔가 이 이벤트가 계속 일어나십니다. 끼쟁이네. 아, 맞네. 아, 오케이.
늙은이는 충전도 어렵다 이말이야. 조카자식 등골 빈다 이말이야.
아, 김호재. 아, 오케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 아까 전에 내가 트러플 먹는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트러플 새우. 오, 아, 보여버렸다. 에, 트러플 새우. 블랙 트러플 분말 0.017%. 빈말 안 합니다, 저는. 예, 트러플 먹는다 했습니다, 저는. 와, 트러플. 와, 트러플. 와, 오, 트러플. 와우. 새우깡 냄새 1도 안 난다? 와, 굵어. 면적이 넓어. 일반 새우깡보다 납작하면서 약간 넓은 비주얼. 오, 트러플 냄새. 야. 오. 요런 또 고급 안주에는 고급 술도 필요하거든요. 아, 바로 우와. 디아블로 Lord of Pain 두리엘. 와, 이거 드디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친구한테 냉동 공격 당할 때마다 개빡쳐갖고 패드 던질 뻔했었는데 정말 입에 넣자마자 정말 시원한 맛이 날 거라는데, 근데 제가 집에 병따개가 없어요.
근데 제가 집에 병따개가 없어요. 근데 제가 집에 병따개가 없어요.
요걸로 딸 수 있을까 싶어서 딱 갖고 와봤거든요. 아, 숟가락으로 딸 사람들 따던데. 아, 왜 따지를 못하니. 원래 잘 딴 사람들 진짜 뭐 라이터로도 따고 하던데. 빠! 따! 아! 난 이런 건 못해. 아! 이거 좀 밀봉이 달라요. 뭔가 좀 전문적이야. 일반 병맥주랑 달라. 되게 단단해. 손에 힘 꽉 쥐고 해야 되나? 내가 힘이 약해서. 자. 어? 뭔가 느낌이 안 돼, 방금.
국자? 병뚜껑 하나 사올까? 기다려봐요. 예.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 친구. 그래, 아직 쓸 수 있어요. 아이고. 내 살다 살다 병따개가 없어서 맥주 못 먹은 건 처음이네. 책상 모서리에 걸쳐서 당기라고요? 가능할까? 아, 근데 이거 진짜 되게 틈이 없어. 다른 걸로 지금 밑에 거실에 있는 걸로 해결해 볼랬거든요. 책상에 스크래치가 났다? 이거 진짜 아니 이걸 두고 가가지고 어디 뭐 근처 식당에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죄송한데 이거 병따개 하나만 좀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따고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다시 들고 집에 온 것도 이상하잖아. 거기서 설마 이걸 보고 막 사장님이 막 예. 어? 그거 설마 소문의 디아블로 맥주? 와 그거 디아블로 파괴의 군주, 고통의 군주 두리엘 에디션 아인겨. 와 바로 냉큼 와 여기 있습니다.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가볼까? 편의점 그럼 좀 갔다 올 동안 새우깡 블랙이라도 좀 드시고 계시죠. 자 이렇게 반대로 놓고 갈게. 자 갑니다. 예, 아 갔다 오겠습니다. 아, 또 맥주는 또 꺼낸 게 마셔야지. 또 여기서 안 마신다고 하면 김새잖아. 예, 여기 의자 또 있고, 예, 바로 위에 새우깡 있고 세팅 딱 됐어. 혹시 이어폰도 채워주고 갈게. 자, 부탁한다. 예. 자 갔다 오겠습니다.
방구꿈.
집에 트러플 냄새 찐동하네. 결국 이번 원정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아, 근데 집 근처에 있는 술집 다 닫았네. 전화까지 나간 건 너무 에바라. 가면 막 한 20, 30분 걸려가지고. 다이소에서 병따개 파는 건 누가 생각해도 똑같 그 상식이잖아 그건. 약간 숟가락 들고 왔어. 비슷한 걸 그래도 들고 와봤어. 약간 요런 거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 요거? 요런 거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 아, 이게 쌉 가능할 것 같은데. 감자 칼로 내 손이 먼저 베일까? 이게 먼저 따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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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졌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약간 저 전기 충격기인가요? 스턴 건? 근데 이거 어차피 안 쓰는 감자칼이라 괜찮긴 해요. 집에 어디 처박혀 있더라고, 창고에. 뭔데?
이 무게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얼마나 정확하게 빠르게 이걸 걸고 제껴주느냐, 이게 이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쪽 부분에 걸리도록 놓고 정확하고 빠르게.
예. 어? 아, 아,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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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아, 좀만 더. 아, 아, 아파. 아, my thumb finger. 아, my thumb. 아, my thumb. 아, so sick. 아, very 이따이. 아, 아, very hurt. 아, 호. 될 것 같은데. 어, 냄새 난다. 뭐 되게 형용할 수 없는 이상한 냄새 나. 아, 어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도라에몽 도와줘, 호삼이 형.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 바깥에 술집에 안 찾아갔지. 아, 도라에몽, 도라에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영웅이야. 강호삼.
호삼이 형님 감사합니다. 어머나, 어머, 어디 깔끔하게 따노 이렇게. 어머, 세상에. 어머. 우리 왜 나가? 우리 왜 나갔어? 우리 왜 나갔어? 우리 왜 나갔어? 보고 있습니다. 어? 진짜 리스테린인가? 어우, 오, 치아가 이가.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완전 개빡센 그 민트 느낌인데? 아, 그냥 민트 향인데, 아, 맥주인데 민트 그 향이 되게 세요. 어우, 시원하다 확실히. 진짜 그 가그린 느낌인데? 네, 맞죠. 유칼립투스 모기약 주원료. 그 진짜 그 약간 버물리 있잖아요. 버물리. 그래, 딱 버물리 느낌이야. 그 모기 물렸을 때 이렇게 바르는 그 물파스 있잖아요. 그래, 물파스야. 리스테린이 아니라 약간 그래 물파스. 그래, 떠올랐다. 물파스의 그거랑 비슷해. 물파스의 그 냄새? 냄새는 물파스 느낌이야. 근데 끝맛에 이제 약간 그 맥주의 그 보리 맛이 이제 좀 싹 하면서 첫 맛이 근데 되게 물파스인데요.